안녕하세요. 위코 2기 KO알라 팀의 권민지입니다. 오늘 미션은 ODA 재미있고 쉽게 설명하기인데요. 저희는 재미와 설명을 모두 잡기 위해서 체험형 콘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우선 ODA가 무엇인지 잠깐만 설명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ODA는 Official Development Assistance의 약자로 한국어로는 공적 개발 원조라고 해요. 정부 혹은 공공기관이 협력대상국의 발전을 위해서 지원하는 것을 일컫는 단어입니다. 공여국에서 수원국으로 직접 지원하는 양자원조가 있고, 여러 공여국들이 하나의 국제기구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지원하는 다자원조도 있습니다. 얼마 전에 업로드된 저희 KO알라 팀의 영상에서 ODA를 더 자세하게 다루었으니까요. 여기 꼭 확인해주세요. 최근에는 이러한 ODA 예산 중 난민 지원의 비율이 높아지고 있는 추세예요. 그래서 제가 하루 동안 난민 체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최소한의 물, 식량, 그리고 공간을 이용하면서 하루를 보내볼 텐데요. 스피어 프로젝트를 참고해서 저만의 기준을 세우고 그에 맞춰서 하루를 살아가 보려고 합니다. 제가 정한 저의 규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 이걸 다 지키면서 살 수 있을지 저도 정말 걱정이 됩니다. 걱정되는 하루 시작! 여기는 저희 기숙사 거실인데 이거 미숫가루만 타고 바로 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미숫가루랑 그냥 물이랑 이렇게 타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맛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설탕이 있어야 되는데. 사람이 먹을 수 없는 비주얼인데. 그래도 아직 많이 남았는데? <laughs> 그러면 들고 방으로 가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 이 미숫가루를 들고 다시 제 방으로 왔습니다. 여기가 영상에서는 <laughs> 조금 커 보이는 것 같은데 진짜 작은 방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3.5제곱미터는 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최대한 이곳을 벗어나지 않고 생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앉으면 남산타워가 보여요. 저는 과제가 있어서 이 방에서 과제를 해보도록 할게요. 마스크 계속 끼고.
제가 지금 화장실을 <laughs> 가고 싶은데 한 5분 정도 기다렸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 다녀올게요. 이렇게 두 번째 <laughs> 미숫가루를 탔습니다. 물은 아까 화장실을 써서 한 100ml 정도 빼고 조금 과제하면서 마시고 아침 겸 점심으로 미숫가루 탈 때 쓰고 했는데 아직 이만큼이 다 남았어요. 정말 배가 고픈데 음식을 보고 입맛이 안 도는 경우가 있군요. 오늘 <laughs> 깨달았습니다. 육회 먹고 싶었는데 <laughs> 이런 거 먹고 있네요. <laughs> 이게 그래도 마실 때는 배가 부른데 너무 금방 배가 고프더라고요. 나머지 하루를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내가 방에서 먹었어야 되는데 여기서 먹었네. 이 정도는 봐주세요. 양치하는데 물이 엄청 많이 들어요. 네, 저는 미숫가루도 먹었고 양치도 하고 이제 다시 과제를 하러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시간을 확인하고 한 5분 있다가 다시 화장실을 한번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올게요. 근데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할 수 있어. <laughs> 할 수 있다고. 진짜 과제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의 하루가 끝이 났습니다. 저의 1일 난민체험 브이로그 재미있게 보셨나요? 네, 평소보다 많이 제한적인 하루를 보내서 그런지 오늘따라 더 힘든 하루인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배가 고파요. 밥 주세요. <laughs> 네, 이렇게 저도 평소보다 훨씬 덜 먹고 덜 움직이고 덜 마시고 이렇게 많이 제약적인 하루를 살았지만 실제 난민촌 그리고 구호 현장은 훨씬 더 열악할 것이라고 생각하면 정말 상상만으로, 제가 지금 배가 고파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상상만으로도 약간 어지러워지는 <laughs> 그런 느낌이 들어요. 많이 제약적인 하루를 보냈다고 하지만 이렇게 전기도 있고 깨끗한 화장실도 있고 이렇게 푹신한 침대도 있는 제가 어떻게 100% 다 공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도 오늘 하루를 통해서 조금이나마 이재민들의 상황에 가까이 가서 느껴볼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말 국제개발협력, 국제구호, 그리고 ODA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절감할 수 있는 기회가 됐다고 생각해요. 코이카도 공공기관인 거 아시죠? 그래서 코이카 역시 ODA 사업을 다양하게 진행하는데요. 그 규모, 목적, 현황 이런 자세한 사항들은 또 저희가 지난 영상에서 다루었기 때문에 여기서 자세하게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데 아, 이걸로 난 부족하다, 나는 더 많은 걸 알고 싶다 하는 분들을 위해 도움이 될 만한 사이트 두 가지를 추천드리고 영상을 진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코이카 ODA 도서관. 이곳에서는 다양한 코이카의 발간물들과 ODA 관련 추천 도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대한민국 ODA 통합 홈페이지. 이곳에서는 한국 ODA 사업의 역사, 현황, 교육 자료들까지 제공을 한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꼭 방문해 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ODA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도 유익한 시간이었길 바라면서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구독, 영상 좋아요, 마지막으로 코이카팀 인스타 팔로우까지 꼭 해주세요. 진짜 안녕!